와, 여기
김풍이 맨홀에 빠졌다. 그래서 맨홀인가? 우먼홀은 어딨나?
아, 연초범 찍을걸.
고마워 레드야.
어.
하이네.
우리 운명인가봐. 하필 태어나도 여기서 태어나냐?
또 여기서
<laughs> 아, 나 근데 요즘 좀 시들시들해졌어. 아, 나 마이크 끄고 얘기했네?
아잉네.
아잉네. 어, 나 죽일러 그런다. 도망쳐.
아잉네.
아잉네.
간다네.
템템버린이 나 죽이러 온다. 나 죽으면 템템버린이야.
와, 여기
김풍이 맨홀에 빠졌다. 그래서 맨홀인가? 우먼홀은 어딨나?
에이.
아, 살려줘.
아니, 뭔 소리야.
근데 왜 오는 거야?
아, 뭐야?
다들 3초 동안 묵념. 춘향님이 죽었습니다.
그렇군요.
아니 나 남봉하고 헤어져가지고 옆에 가니까 뿡이랑 템템이랑 둘이 존나 웃고 있는데 뭔 일이?
무슨 일임, 무슨 일임?
아니, 붕어가
아, 네, 말하지 마. 말하면 나 들켜.
말하면 안 돼. 아, 말하면 안 돼.
말하면 나 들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붕어가.
그래서 맨홀인가? 우먼홀은 어딨나?
너무 웃겨가지고.
<laughs> 아, 근데 그게 거기까지 들렸어?
어, 들으라고 한 거 아니었어?
아니, 나 살짝 끊겼는데 마지막에. 아니, 부끄럽네.
누가 범인이란 거지?
근데 똑똑하다. 지금 우리가 춘향이 먼저 죽인 거니까.
근데 춘향이 너무 잘해서 우리가 컷하고 시작한 것 같아.
남봉 죽으면은 이제 진짜 똑똑한 거고, 남봉 안 죽으면 남봉이 죽은 거고.
<laughs> 김풍 뭐야 마지막. 김풍 아니야 이거? 폼님 이거 김풍인가봐. 남봉 방금 아봉당했지?
나 아봉당했었거든?
그치?
근데 나한테 밀접하게 접근했던 게 실프였어.
그러면 남봉 잠깐만.
그래가지고 내가 바로
남봉 일로 와봐. 자, 혜진 누님 잠깐만.
뭐야?
어디가, 뭐야, 남봉 어디 갔어? 남봉 할 말 있어.
살려줘.
아, 나 남봉 진짜 할 말 있어, 할 말 있어. 나 멈출게. 나 멈출게.
미안해.
아니, 나 진짜 거짓말 아니야. 나 진짜 정말이야. 아니, 나 봐봐. 남봉 일로 와봐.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자. 다 들리게. 아, 잠깐만, 사람이 너무 많은데?
붕어야, 오케이 가자. 근데 네가 만약 나 아까 잘못 죽였던 거
그치. 그럴. 어, 뭐야 이거? 그럼 기다려봐. 나 연예인이거든? 나 죽으면은 근데 이걸 나 일단 연예인이야. 알고 있어.
잠깐만, 내가 그러면은 이번에 페이크 한번 칠게.
오케이.
아봉당한 건가?
어? 남봉님 아까 아봉당했다고 말했는데 이번에도 걸리셨나 보네.
뻥 아니야?
뻥 아니야?
진짜.
몰라. 건너뛰기. 아 남봉 김남봉 아 누가 아봉 시켰어?
아봉
어디서 발견한 거야?
기마
아니 이게
기마봉.
아, 발견한 사람이 <laughs> 아봉 당하니까 답이 없네.
아, 그 실프라고 한 건 들었는데 그 방금 실프가 우리 시야에 안 보였잖아.
붕어야 나 따라와. 붕어야 나 따라와.
코레트가 지나갔길래.
따라와. 해징이야. 해징이야.
아 맞네. 아 맞네.
해징이야. 해징이야. 얘 입구 지키고 있다. 나 죽이려고. 잠깐만. 해징 나한테 접근 못하게 막아.
내가 줄게. 비벼. 뭐 준내 비벼. 불난다.
화재 꺼야 돼. 화재 꺼야 돼.
뭐야.
일단 기다려봐.
가야 돼 우리. 아, 또 아봉 걸려온다. 아봉 귀신. 아봉 귀신. 아봉 귀신. 아봉 귀신. 아봉 귀신.
이미 건 거 같은데?
걸렸나? 아 근데 설마 잠깐만.
아 다행이다. 와 다행이다. 와 다행이다. 와 다행이다. 와 다행이다. 비비는 작전이 성공했나봐.
혜징 씨.
컨셉 아닌가 보네.
혜징 씨. 나한테 왜 그랬어요?
아니 저한테 왜 그래요?
혜징 씨, 당신이 나한테 아봉 안 걸었어요?
안 걸었어요.
그러면 하나 질문할게요.
저한테 말씀하셨잖아요.
우리 중에 지금 연예인이 죽었는데 누가 연예인일까요?
하트님.
땡!
땡이에요.
아, 그 다음에 연예인 또 모르는 사람.
야.
연예인 또 모르는 사람.
아무도 말이 없다.
말이 없는 게 당연하지. 아직 연예인은 죽지 않았으니까.
안 죽었으니까.
에라이. 아니 우리 오리들 뭐해? 나 세 명 내가 다 죽였잖아. 우리 오리들 뭐해?
오리 두 마리가 남아있단 거네.
안녕. 난 연초봄의 마음이라고 해. 반갑고.
나 왜 여기 있어?
연초봄의 마음이라고 해.
나 안 보여. 야, 나 붕어 아니야.
반갑고.
나 연초봄인데 나 왜 붕어야?
난 너의 마음속
내가 붕어로 보이는데.
난 너의 마음속에 있는 연초봄이라고 한다.
안녕하세요. 제지 스트리머 감블러라고 합니다.
나는 성씨가 뭐였지? 이지혜인가? 아닌가?
쟁주혜입니다.
뭐라고요?
쟁주혜입니다.
아, 네. 그러면 그 어쨌든 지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여기서 뭐 하세요, 선생님?
들켰다.
다시 할래, 다시 할래.
다시 해, 다시 해.
<laughs>
반갑다, 마마. 나는 연초봄이다.
나는 붕어다. <laughs> 나는 붕어다.
나는 연초봄이다.
안전하구만.
나는 붕어다.
오리일 리 없어.
나 잠깐.
왜 하필 여기서 불이 나는 거지? 무섭게? 딴 사람이 불 꺼주겠지. 이때 미션 존나 해.
보고 있었는데.
뿌리 자르기.
어머!
와.
어, 뭐야? 아니, 나 오리랑 그러면 비비고 있었던 거야?
김남봉이 죽었어.
배도 부르겠다. 아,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재밌어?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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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어, 나 마이크 꺼져 있었네. 꽉,
꽉, 꽉.
꽉, 꽉.
이게 뭐지? 일치하는 거.
뭐해?
어머.
템템버린이 찌르는 거 봤습니다.
앞에서 찔렀나요?
임나은 씨도 같이 있더라고요. 제가 벽 너머에서 조류관찰자로 보고 있는데 당당히 찌르시던데.
조류 관찰자라는 게 있어?
아니 잠깐만. 에? 아무도 안 찔렀어요.
이거 근데 팩트만 말하자면은 <laughs> 남봉이 찔렀거든요. 남봉이 찌르고 템템님이랑 저랑 헉 이러고 둘이.
그러니까 아니 남봉이 찌르고 우리한테 그러고 그냥 쓱 지나가서.
그러면은 저 달아서 제가 만약 그냥 오리가 아니었습니다면은 두 분 다 가시는 건데 괜찮겠어요?
아 근데 이거 여기서 남봉을 죽이면 좀 그런 게 도도될 수도 있으니까.
아니 도도새는 아니야. 남봉이 찔렀다니까.
도도새는 아닌 것 같아.
찔렀다는 게 나한테 어떻게 여기서 도도새 승 나오잖아?
변장하는 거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면 저 둘이 빡대가린 거야.
야 근데 변장술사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아니 다이고 만약에 도도새 승 나오면은 저기 나은님하고 템템머리님이 빡대가린 거고.
아니 저 믿고 땜땜이 먼저 달아주세요.
걸어 남봉.
어? 어? 이게 왜?
아니 이게 뭐야?
이게 왜?
템봉 화해.
아니 근데
뭔?
템템아 미안. 잠깐만 대화 좀 하자. 템템아 잠깐만 대화.
이거 어떻게 열어?
벤트 탔어요. 남봉 살인마예요. 남봉 살인마예요. 벤트 탔어요.
이거 문 어떻게 열지?
템템아.
어, 됐다.
야 남봉 이거 벤트 탔어. 이거 살인마야. 붕어야.
템템아.
아니 그건가 보네.
좀래. 지난밤에 네가 한 일을 난 알고 있다. 날 찌르고 싶겠지만 못 찌르지?
어?
취향 hi. 취향 너는 내 말 믿었지? 맞다고? 알았어.
아, 이걸 끝까지 참아.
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
안 나와?
춘향님이 랑 템템버린이 동시에 누워 있었어요.
보안관?
아, 템템버린이 시민이었던 거네 그러면.
그치, 그럼 이제 남봉 가면 되지 우리는.
아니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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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아 냉정하게
왜냐면 나은님하고 템템버린이
지금 모든 정황이 나를 의심하게 하지만 이거는 우리 팀의 거위가 굉장한 하드 캐리를 했던 거야. 누가 한 줄 알아? 바로 나야. 내가 보안관이었거든 사실.
어?
아, 난 남봉을 나 못 믿겠어 나 진짜. 아이씨.
내가 그래서.
그러면 잠깐만, 남봉 보안관 맞아?
어 맞아.
그럼 벤트는 어떻게 탔어?
나 벤트 탄 적 없는데?
내가 봤는데?
나 감옥에 갇혀 있었어.
그래 맞아.
붕어 확실히 봤어요? 남봉 벤트 탄 거를?
어, 벤트 탄 거 확실히 봤어.
붕어야 확실히 말해. 확실히 탔어 벤트?
어, 확실히. 어? 진짜 탔다고?
믿는다?
누군지 알아?
잠깐 잠깐 코레트 멈춰.
어 뭐야?
어, 살짝 느낌 났는데 쓴 거야 나.
잘했어.
안돼.
안돼.
나이스. 우리 팀
야 이거 코레트 캐리인데?
야 붕어 진짜 믿고 갔다.
진짜 좋았다 코레트.
이거 레트님 캐리다 이거 방금. 와.